안녕하십니까, 박피남입니다. 자, 이게 지금 하기 전의 상태고요. 보시면은 박피하기 전 사진인데요. 이게 지금 제가 샤오미 폰을 쓰고 있는데 이게 자동으로 좀 어느 정도 피부 보정이 돼가지고요. 샤오미 폰 자체가 중국산 폰이라서 피부 보정이 좀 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실제보다는 조금 부드럽게 나온 거를 좀 감안해 주셔야 되고요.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박스처럼 이렇게 긁힌 자국이라든지 패인 자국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요. 여기 패인 자국, 그리고 이렇게 코 부분에 특히 이제 코 부분, 제가 이제 모공이 되게 많은 편이고 원래 수염이 되게 굵은 편입니다. 그래가지고 제모를 일단 다 했어요. 일단은 모공을 축소하기 전에 제모를 해야 된다는 얘기를 듣고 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너무 수염이 굵고 제가 막 전현무처럼 수염이 이제 며칠만, 뭐 하루 이틀만 지나면은 수염 거칠거칠한 수염이 올라오는 그런 피부에, 그런 두꺼운 피부에 이제 모공도 두껍고 수염도 되게 두꺼운 피부였습니다. 이제 1년 이상 꾸준히 제모를 받아서 제모는 거의 95% 정도 이제 된 상태이고요. 하지만 이렇게 인중 부분이라든지 턱 부분, 그리고 볼 부분, 그리고 코 부분, 이런 부분들이 되게 모공이 많고요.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면서 늘어진 것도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박피를 해야겠다라는 이제 마음을 가지고 박피를 한 거고요. 그 전에는 뭐 시크릿 레이저라든지 아니면 뭐 아쿠아필 같은 이제 강도가 좀 약간 비교적 낮고 그런 레이저들은 그냥 한번 받아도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한 그런 정도의 강하지 않은 레이저죠. 근데 이제 미세 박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5일 정도는 일상생활을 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사회생활을 하기가 조금 눈치가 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이게 이제 병원에서 제가 이제 찍은 사진이고요. 박피를 하고 난 후에 바로 직후에 찍은 사진입니다. 이때는 막 그렇게 뭐 피부가 뭐 엄청 막 뒤집어지거나 그 정도는 아니었는데, 이때 막 저는 이제 원래 이제 의사 선생님께서 수면 마취를 할까 했었는데 제가 그때 밥도 먹은 상태였고 밥을 먹으면 또 수면 마취가 안 된대요. 그래가지고 수면 마취 대신에 마취 연고를 바르고 거기다가도 그것도 이제 부족할 것 같아서 이제 무통 주사까지 맞으면서 했습니다. 이게 이제 이게 이제 박피 한 직후고요. 지금 그 병원 베드에 누워있는 상태입니다. 지금 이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은 시술이 이제 끝나고 박피가 끝나고 이 메디폼이라는 거를 얼굴에다 덧붙여 준 겁니다.
왜냐면 이제 여기서 이제 진물이 나오기 때문에 좀 닦아주는 개념으로 한 거고요. 자, 메디폼을 이제 떼어내고, 보면 이제 메디폼을 이제 떼어내고 이제 듀오덤을 바르려고 하는 겁니다. 자, 여기도 지금 메디폼을 이제 다 떼어낸 상태고요. 지금 보면 이제 흉터들이 많이 남아있죠. 레이저로 이제 쏴가지고 많은 이제 피딱지가 좀 생긴 부분입니다. 여기다가 이제 듀오덤을 붙일 거고요. 아까 그 메디폼을 떼고요, 듀오덤을 붙인 상태입니다. 이 듀오덤을 붙이고 나서 제가 이제 병원에 질문을 해보니까 이 듀오덤을 붙이고 나서 조금 이제 진물이 나오거나 그러면은 하루에 한 번씩 교체를 해주면 된다고 하고요. 이 듀오덤 같은 경우에 이제 3일에서 5일 정도 교체를 해주다가 이제 끝나면은 그 다음에 더마톱 연고라고 처방을 해주신 게 있어요. 그 더마톱 연고를 한 달 정도 바르시면 됩니다.